2025년 한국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을 단숨에 빼앗았다. 국제 가스터빈 심포지엄 무대에 오른 순간 한국은 단순히 새로운 엔진을 소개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전투기 엔진의 미래를 선점하겠다는 선언이자 글로벌 항공우주 판도를 흔드는 도발적인 도전장이었다. 발표된 계획은 400~500파운드급 터보팬 엔진이었는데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엔진 개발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그 속을 들여다보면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혁신이 숨어 있었다. 바로 팬 로터에 발전기를 통합해 100kW급 전력을 동시에 생산하는 기술이었다. 지금까지 전투기 엔진은 추력만을 이야기해왔다. 누가 더 빠르게, 누가 더 강하게 하늘을 제압할 수 있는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그러나 한국이 내놓은 해답은 단순한 속도 경쟁이 아니었다. 그것은 전투기의 두뇌와 신경, 즉 레이더와 센서, 전자전 장비까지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새로운 심장을 만든 것이었다. 현재 KF-21에 탑재된 미국산 F414 엔진이 겨우 30kW 수준의 전력을 뽑아내는 데 비해 한국이 제시한 차세대 엔진은 무려 3배 이상의 전력을 약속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수치 노름이 아니다. 차세대 전투기가 요구하는 전자장비들을 생각해보라. 초고출력 AESA 레이더, 상대의 전파를 무력화시키는 전자전 장비, 그리고 미래의 적외선 탐색 추적 시스템까지. 이 모든 장비는 막대한 전력을 빨아들이며 지금까지 전투기 개발국들은 추력은 충분한데 전력이 모자라다라는 한계에 부딪혀왔다. 한국은 이 난제를 정면으로 해결한 것이다. 전투기의 성능을 3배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전투기의 존재 이유 자체를 바꿔버린 혁신이라 할 수 있다. 이 발표가 끝나자 현장에 모인 관계자들은 술렁였다. 단순한 기술 시연이 아니라 항공우주 패권 경쟁에서 한국이 독자적인 해답을 내놓았음을 뜻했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전투기 엔진 분야는 미국, 영국, 러시아, 프랑스 같은 전통 강대국들의 무대였다. 그러나 한국은 KF-21 개발을 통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더니 이제는 엔진의 전력 공급 능력이라는 새로운 룰을 제시하며 판을 다시 짜려 하고 있다. 세계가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던진 도전장이었다. 이제 질문은 분명해졌다. 한국은 단순한 도전자일까? 아니면 게임의 룰을 바꾸는 새로운 심판일까? 답은 앞으로의 개발 성과가 말해줄 것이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이번 발표가 한국 항공우주 산업사의 길이 남을 분기점이라는 점이다. 더 이상 한국은 추격자가 아니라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려 하고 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KF-21과 기존 엔진 F414의 한계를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왜 한국은 굳이 새로운 길을 택해야 했을까? 그 이유는 생각보다 훨씬 깊고 전략적이다.
KF-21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첫 번째 초음속 전투기로 대한민국 항공우주 산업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다. 그러나 KF-21의 심장을 이루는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F414였다. 이 엔진은 분명 검증된 성능과 안정성을 갖췄지만 동시에 한국에게는 치명적인 제약을 안겨주었다. 바로 자립성의 한계였다. KF-21이 아무리 완벽한 기체 구조와 첨단 전자장비를 갖추더라도 그 심장인 엔진을 독자적으로 만들 수 없다면 한국의 항공주권은 온전히 확보되었다고 할 수 없었다. F414 엔진은 약 22,000파운드의 추력을 제공하며 F-18 슈퍼 호넷, 그리펜 NG 등 여러 현대 전투기에 널리 사용되는 명품 엔진이다. 하지만 여기에는 분명한 약점이 존재한다. 우선 전력 공급 능력의 한계다. KF-21이 필요한 전자장비들을 완전히 가동하기엔 30kW 수준의 전력은 턱없이 부족하다. AESA 레이더만 해도 고해상도 추적과 동시 다목표 탐지를 위해 막대한 전력을 소모한다. 여기에 적외선 탐지 추적 시스템, 첨단 통신 장비, 전자전 대응 시스템까지 얹는다면 전력 부족 문제는 곧바로 전투기 생존성의 위협으로 이어진다. 즉, F414는 현세대 기준으로는 충분할지 몰라도 미래 세대의 전투기를 이끌 심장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것이다. 게다가 한국이 미국으로부터 엔진을 도입한다는 사실 자체가 전략적 위험 요소였다. 국제정세가 악화되거나 미국의 정책적 판단이 바뀔 경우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은 언제든지 제약을 받을 수 있다. 실제로 KF-21 개발 과정에서도 미국은 특정 핵심 기술 이전을 제한하며 한국을 압박한 전례가 있었다. 이 경험은 한국에게 뼈아픈 교훈을 남겼다. 진정한 항공 독립은 엔진 자립 없이는 불가능하다. 단순히 엔진을 수입하는 수준이 아니라 차세대 기술을 자체적으로 창출해야만 독립적이고 안정적인 항공 전력 확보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달은 것이다. 더 나아가 F414가 가진 또 하나의 제약은 확장성의 부족이었다. KF-21은 처음부터 블록 업그레이드를 전제로 개발된 기체다. 블록 1에서는 기본적인 공대공 전투 능력을, 블록 2에서는 정밀 타격과 공대지 임무 수행 능력을, 그리고 블록 3에서는 스텔스 성능과 무인기 통제 기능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 그러나 F414의 한정된 출력과 전력 공급 능력으로는 블록이 거듭될수록 요구되는 추가 장비들을 감당하기 어렵다. 결국 한국은 KF-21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새로운 심장을 찾아야만 했다. 이런 배경 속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4, 500파운드급 차세대 터보팬 엔진 개발 계획이다. 이 엔진은 단순히 F414를 대체하는 수준이 아니라 전투기의 개념 자체를 재정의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추력과 신뢰성을 기본으로 하되 무엇보다도 100kW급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바로 한국이 내세운 차별화된 답이었다. 단순히 더 강한 엔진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엔진이 탄생할 기반이 마련된 것이다.
한국이 발표한 차세대 엔진의 가장 큰 혁신은 단연 100kW급 전력 공급 능력이었다. 이 수치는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전투기의 작전 개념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는 핵심 변수다. 기존의 전투기는 엔진에서 얻는 출력 대부분을 단순히 추진력으로만 사용했다. 하지만 한국이 제시한 해법은 추진력과 전력을 동시에 해결하는 것이었다. 팬 로터에 발전기를 통합하는 방식은 전투기의 구조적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기존의 병목 지점을 뚫어낸 과감한 혁신으로 평가된다. 왜 100kW가 중요한가? AESA 레이더를 예로 들어보자. 전투기의 눈에 해당하는 이 장비는 고해상도 탐지와 수십 개의 목표 동시 추적을 위해 엄청난 전력을 소모한다. F414가 제공하는 30kW 수준으로는 레이더를 돌리면서 다른 전자장비를 동시에 운용하기 벅찼다. 그러나 한국의 신형 엔진은 AESA 레이더는 물론 첨단 전자전 장비와 통신 장비까지 한꺼번에 구동할 수 있는 여유 전력을 제공한다. 이는 단순히 성능 향상을 넘어 전투기의 생존성과 전장 지배력 자체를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는다. 또한 100kW급 전력은 미래 무기체계 운용을 가능케 하는 필수 조건이기도 하다. 예를 들어 지향성 에너지 무기나 레이저 무기 시스템을 전투기에 탑재하려면 막대한 전력이 필요하다. 지금까지는 기술적 한계 때문에 실험실에서만 가능했던 개념들이 한국의 엔진 기술을 통해 실전 무대에 등장할 가능성이 열리는 것이다. 이 말은 곧 한국이 전투기 엔진 분야에서 단순한 추격자가 아니라 새로운 패러다임을 주도하는 선구자로 부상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기술적 난이도 또한 상상을 초월한다. 발전기를 엔진에 직접 통합하려면 극도의 고온 환경에서 안정적인 전력 생산이 가능해야 한다. 온도는 섭씨 1, 900도를 넘나들며 이 상황에서 발전기의 성능 저하나 내구성 문제가 발생하면 곧바로 전투기 전체가 치명적인 위험에 처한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가스터빈 기술과 소재 과학에서 상당한 내공을 쌓아왔고 이를 바탕으로 세계가 예상하지 못한 해결책을 제시한 것이다. 이런 점에서 한국의 100kW급 전력 공급 엔진은 단순한 신기술이 아니라 축적된 기술력과 전략적 의지가 만들어낸 산물이라 할 수 있다. 세계 주요 군사 강국들이 눈길을 돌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미국, 러시아, 중국 모두 차세대 전투기와 무인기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지만 전력 공급 문제는 여전히 숙제로 남아있다. 한국은 이 난제를 정면으로 돌파하며 게임 체인저로 떠오른 것이다. 이로써 한국은 더 이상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먼저 제시하는 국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 기술이 가져올 파장은 단순히 전투기 한 기종의 성능 향상에 머물지 않는다. 그것은 곧 미래 전쟁의 판도를 새롭게 쓰는 서막일 수 있다.
차세대 엔진이 지닌 100kW급 전력 공급 능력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적 성과가 아니다. 그것은 미래 전투기와 무인 항공기의 작전 개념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품고 있다. 지금까지 전투기의 전력 부족은 수많은 무기체계 도입을 가로막는 보이지 않는 벽이었다. 하지만 한국은 그 벽을 무너뜨리고 전투기의 운용 범위를 무한대로 확장할 수 있는 열쇠를 쥔 것이다. 먼저 차세대 유인 전투기를 보자. AESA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는 물론 적외선 탐지 추적 시스템, 첨단 데이터 링크, 심지어는 지향성 에너지 무기까지 한 기체에 집약되는 것이 불가피하다. 기존 엔진의 한정된 전력으로는 모든 장비를 동시에 운용하는 것이 불가능했지만 한국의 신형 엔진은 이 모든 요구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 이는 곧 전투기의 생존성과 교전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됨을 의미한다. 적보다 더 멀리 보고 더 빨리 대응하며 더 정밀하게 공격할 수 있는 전투기가 탄생하는 것이다. 무인기 분야에서는 그 파급력이 더욱 크다. 무인 전투기는 조종사가 필요 없기 때문에 크기와 형상이 자유로워지고 대신 센서와 전자장비에 의존해야 한다. 그러나 전력 부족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출력 레이더나 강력한 전자전 장비를 무인기에 탑재하는 데 한계가 있었다. 한국의 차세대 엔진은 이러한 한계를 돌파할 수 있는 해답이다. 충분한 전력을 확보한 무인기는 유인 전투기와 나란히 비행하며 전자전 임무를 수행하거나 심지어 독자적으로 목표를 탐지하고 공격하는 역할까지 맡을 수 있다. 유인 무인 협업 전술 MUMT의 완성도를 비약적으로 끌어올리는 것이다. 더 나아가 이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swarm 무인기 전술에도 혁신을 불러올 수 있다. 다수의 무인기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움직이는 swarm 전술은 막대한 통신과 센서 운용 능력을 필요로 한다. 여기서 전력은 곧 전투력이다. 한국의 엔진이 제공하는 100kW급 전력은 이런 무인 전술을 안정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 기존의 무인기들이 제한된 임무에 머물렀다면 앞으로는 전장 전체를 장악하는 핵심 주역으로 도약할 수 있다. 이처럼 한국의 신형 엔진은 단순히 하나의 기체 성능을 올리는 수준이 아니다. 그것은 전투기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유인기와 무인기의 관계를 재정의하며 나아가 미래 전쟁의 작전 양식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혁명적 전환점이라 할 수 있다. 한국이 이번에 제시한 기술은 곧바로 세계 군사 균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그리고 이는 군사적 차원을 넘어 민간 항공기 분야에도 커다란 파장을 예고하고 있다. 민간 항공 시장에서의 파급력은 군사 분야와는 다른 방식으로 나타난다. 고출력 전력 공급이 가능해지면 항공기의 설계 철학 자체가 바뀔 수 있다. 현재 비즈니스 제트는 승객 쾌적성, 통신 능력, 자율비행 보조 시스템 등을 개선하기 위해 전자장비를 점점 늘리고 있다. 그러나 전력과 냉각의 한계 때문에 많은 첨단 장비가 탑재를 고민해야 했다. 한국의 100kW급 엔진 기술은 이런 제약을 크게 완화시킨다.
엔진 자체에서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다면 항공사는 더 많은 통신 장비와 전자식 안전 시스템을 탑재해 서비스 품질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다. 또 다른 변화는 복합적 시스템 통합의 용이성이다. 민간 제트에서 전기 추진 보조 시스템 또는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도입하려면 엔진과 전력망의 통합 설계가 필수적이다. 발전기를 통합한 엔진 설계는 이러한 전력 중심의 항공기 구조를 자연스럽게 지원한다. 결과적으로 연료 효율 향상, 온실가스 배출 저감, 항공기 운용비 절감 등 경제적 이득이 뒤따를 수 있다. 항공기 제조업체는 기존의 대형 투자를 재설계하고 새로운 모델 라인업을 구상할 유인이 생긴다. 수출과 산업 생태계 측면에서도 의미가 크다. 한국이 상용화에 성공하면 첨단 엔진을 찾는 중소형 비즈니스 제트 제작사들에게 매력적인 옵션이 된다. 특히 전력 중심의 기능을 필요로 하는 특수목적 항공기, 예컨대 전자감시 정찰기, 공중통신 중계기, VIP 전용 항공기 등에서 수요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이는 단순한 엔진 수출을 넘어 관련 부품, 전력전자, 냉각 시스템, 통합 소프트웨어까지 포함하는 패키지 수출로 이어져 국내 항공우주 공급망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 하지만 민간 상용화에는 기술적 검증과 규제 통과라는 현실적 장벽이 존재한다. 항공기 엔진은 안전성 기준이 극히 엄격하고 인증 절차가 길다. 발전기 통합 구조는 고온과 진동, 전자파 간섭 등 새로운 위험 요소를 수반하므로 국제 안전 규격을 만족시켜야 한다. 따라서 시험 비행, 장시간 운용 테스트, 인증기관과의 협업이 필수적이며 이 과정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 동시에 국제 수출을 위해서는 각국의 수출 통제와 규제 요건을 면밀히 검토해야 한다. 경제적 파급을 극대화하려면 전략적 협업이 필요하다. 엔진 기술을 단독으로 상용화하기보다는 글로벌 항공기 제조사, 항공사, 그리고 인증기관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리스크를 분담하고 시장 진입 장벽을 낮추는 것이 현실적이다. 또한 민간 시장에서의 성공은 군사용 대형 프로젝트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상용 검증을 통해 신뢰성을 확보하면 군수계약에서의 협상력과 독립성이 동시에 강화된다. 결국 민간과 군용을 아우르는 파급 효과는 단일 기술의 성공을 넘어 국가 산업 구조를 재편할 잠재력을 지닌다. 제조업 고도화, 고급 소재 산업 성장, 항공 전력 전자 분야의 경쟁력 강화 등 연쇄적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한국이 이 기회를 전략적으로 활용한다면 기술적 성취를 넘어서 경제적 외교적 이득까지 챙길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이다. 한국의 차세대 엔진 개발은 단순한 기술 도약을 넘어 국가 전략과 국제 정치 질서 속에서 새로운 위상을 구축하려는 의지의 표현이다. 지금까지 전투기 엔진은 미국, 영국, 러시아, 프랑스 같은 전통 강국들의 전유물로 여겨졌다. 그러나 한국은 KF-21을 통해 독자적인 초음속 전투기를 완성했고, 이제는 전력 공급 능력이라는 새로운 게임의 룰을 제시하며 기존 강국들의 우위를 흔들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추격이 아니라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내는 도전이다. 세계 군사 균형을 바라보면 전력 공급 능력은 미래 전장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미국은 차세대 전투기 프로그램인 NGAD를 통해 초고출력 전자장비와 무기체계를 구상 중이며 중국과 러시아 역시 6세대 전투기를 목표로 막대한 투자를 쏟아붓고 있다. 그러나 이들 국가조차 전력 문제에서 완벽한 해답을 내놓지 못했다. 한국이 내놓은 100kW급 엔진은 바로 이 공백을 찌르며 세계의 주목을 끌고 있다. 한국은 군사 강국들조차 풀지 못한 문제를 과감히 정면 돌파하며 기술 선도국 반열에 오를 기회를 잡았다. 그러나 과제도 적지 않다. 개발된 기술을 실전에서 검증하는 과정은 고난도의 도전이다. 단순히 시제품을 제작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장시간 비행, 극한 환경에서의 신뢰성 시험, 그리고 무장 시스템과의 완벽한 통합이 필요하다. 또한 국제 무대에서는 기존 강국들의 견제와 압력이 예상된다. 첨단 엔진 기술은 전략 자산으로 분류되어 수출과 협력에서 복잡한 정치적 변수가 개입한다. 한국은 기술적 우위를 지켜내면서도 외교적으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숙제를 안게 된다. 산업적 측면에서는 기회와 리스크가 동시에 존재한다. 성공적으로 상용화된다면 한국은 단숨에 차세대 전투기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부상할 것이다. 그러나 막대한 개발비와 긴 인증 절차는 부담으로 작용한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부, 산업계, 연구기관의 긴밀한 협력이 필수적이다. 동시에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해 기술 신뢰성을 확보하고 시장 진입을 가속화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엔진은 단일 제품이 아니라 국가 전체 항공우주 생태계를 움직이는 중심축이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이번 기술의 의의는 단순히 3배 강한 전력에 있지 않다. 그것은 한국이 항공우주 분야에서 독자적인 기술 철학을 제시했다는 점이다. 기존의 추력 중심 사고를 넘어 전력이라는 새로운 축을 더해 전투기의 개념을 재정의한 것이다. 이 철학은 앞으로의 항공기 설계와 전장 개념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전투기는 더 이상 단순한 비행기계가 아니다. 그것은 하늘을 나는 하나의 거대한 전자 플랫폼이며 한국은 그 미래상을 누구보다 먼저 보여주었다. 결국 이번 발표는 단순한 기술 이벤트가 아니라 한국 항공우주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선언이었다. 전통 강국들이 독점하던 영역에 과감히 도전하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한국의 도전은 앞으로 수십 년간 국제무대에서 계속 회자될 것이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변방의 추격자가 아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새로운 판을 짜는 플레이어로 당당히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차세대 엔진이 있다. 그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한국의 미래 전략과 의지를 상징하는 심장이자 깃발이다. 한국의 이번 도전은 단순한 기술 실험이 아니라 국가적 비전의 연장선에 있다. 한국은 이미 위성, 발사체, 무인기, 스텔스 전투기 등 항공우주 분야 전반에서 괄목할 성과를 내왔다. 그러나 엔진 기술만큼은 여전히 외국 의존도가 높았고 이는 항공주권의 아킬레스건으로 지적되었다. 이번 100kW급 전력 공급 엔진은 그 아킬레스건을 정면으로 보완하는 상징적 성취다. 독자적 엔진 개발에 성공한다면 한국은 더 이상 수입 의존국이 아니라 수출 주도국으로 변모할 수 있다. 이 변화는 단순한 항공산업의 성장을 넘어 군사적 자립과 전략적 자율성을 보장하는 토대가 된다. 또한 이번 엔진은 젊은 세대 과학자와 기술자들에게 강력한 영감을 준다. 불가능해 보였던 영역을 가능으로 바꾼 선례는 후속 세대에게 도전 정신을 심어주며 국내 연구 생태계를 한 단계 끌어올린다. 이제 세계는 한국을 주목하고 있다. 기술적 성취 뒤에는 치열한 도전과 집념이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것이 한국을 미래 항공우주 패권 경쟁의 새로운 주역으로 부상시키고 있다는 사실을.